오케이. 스카가 버프 먹었다고 하니까 마담 보자. Let's go.
설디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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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디스나.
대삼 하나?
이방 먹혔다.
뭐야, 짤방. 아이, 짤자, 짤방, 짤방.
삐롱 하나 더, 삐롱 하나 더.
잘했어.
어, 삐롱 포.
디비스나 필.
계산 다운.
디비스나 필이야?
아, 삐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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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롱에 집이.
하나 더.
피셔, 피셔, 피. 나이스. 삐 먹었다.
다운.
그럼 설해볼래? 설해봐. 삐 먹었어. 삐롱, 중길, 중길. 중길 다운.
중길 다운.
나이스, A 잡았는데?
아이고. 삐롱 지르는 모션.
설디 있어? 어? A 다운. A 먹었어. A 와봐. A 설한다. 그래. 개방, 개방.
대박.
나이스. 대문 봐봐. 나 개방 다시 내려갈게. 개방 다시 갈게. 개구 사운드 났는데? 삐조심.
내 발소리일 거야.
개방. 개방, 개방 하나 더. 개방 둘. 다운.
Mission clear. Blue team wins.
개구롱 조심해봐.
하나 있는 것 같아. 하나에 못
개구롱 하나 더 있다.
에이크 다운.
개구롱 P70이 하나 있어. 개구 다운. 하나 더, 하나 더, 개구 하나 더.
나이스. 개구 하나 더.
형, 개방 빼고 와야 돼.
개구롱 개구로 개구로.
나 P1이야. P30이야.
어, 나 왔어.
하나 더. 하나 있어. 반피짜리. 나 알갈 좀. 나이스. 스나 A라는데?
에이구 에이구 에이구.
형 잡아줘.
아, 뭐야, 이거.
근데 B가 너무 많아요.
B패스 없어. 포대디, 잡았다. 야, 스나 없는데?
그냥 다운이야. 얘네 스나 없다?
잠깐만. 형, 나 B방 먹었거든. B롱 땡겨봐.
어, 나 땡기는 중.
형, 나 A, 베란다 먹었어. A 개구.
나 짤방 먹어.
하나 땅, 하나 더. 적배. 얘 몰라. 얘 B야. B 조심. 나 빠질게. 적배 완배 조심. 쌀적이다. 나이스.
고생했어.
수고했어. 16방에서 B 들어오는 거 안 볼게. 폭, 폭, 폭. 굴러온다.
아, A 들어왔다니까, 형들. 아니, 아무도 안 땡기네.
Bomb has been planted.
First kill.
하나 더.
너의
폭. 광장에 폭 왔다. 광장. 광장. 하나 더. 필. 필. 광장 필이야? 뭐, 필이네?
이설대 사운드.
있다. 다운 가자. 뭐야, 야, 센 죽었다. 적팀 센 지른 것 같은데, 반대로? 아.
아,
Blue team win.
아쉽구만.
Let's move out.
하나 다운.
First kill.
비숍 잡았다. 하나 다운. 비숍 조심. 비숍 안에 있대. 일베 몰라? 비숍. 어.
Mission clear. Blue team.
하나 다운. 비숍 조심해. 비숍 있나 보다. 하나 다운. 어, 뭐야. 있다. 비숍이 있나봐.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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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비 잡았다.
은지, 은지.
뒤치 보는 중? 뒤치 왔다. 뒤치 다운. 비숍 아니야? B부대. B부대.
Mission.
센 있었어, 이쪽에. 야, B숏 샷건 아니야? 샷건 다운. 연막을 친다고? 낚시 조심해봐. 오른쪽. 아, 있다. B부대 있어. B부대 있어. 연막 빼면 안 될까? <laughs> 아니, 내 시야가 안 보이는데? 근데 블루라서 그럼 맞기만 하면 되는데. 나 B롱 다 꼽을 거야. 스나 하나라. B롱 열렸어. 폭, 폭, 폭. 설대폭. B부대, B부대 다운. B롱 하나 있나봐. 있다. B 들어왔어. B부대 몰라. 절대 갔나?
으차.
있다. 다운. 얘 몰라.
Revenge shot.
있다. B부대. B부대. 안 빠졌어. 가자. 설대. 나이스. 수고했어. A 설. A 설대 하나 있어가지고. A, nice. A 가자. A 가자.
잠깐만. 나 할 말 있어.
형 A 먹었어. A 와볼래? A 설해봐 와서. 설할게. 형 A.
Bomb has been planted.
나이스.
Mission clear.
삼거리, 삼거리, 삼거리 스나. 삼거리 스나.
홍월스나 고정이야.
B 라플 다운. 나 B롱 터널 뛴다.
아, 뭐야. 아, 이게.
B 설대, B 설대. B 설대가 아닌데? B롱 지는 건 없는데. 폭, 삼거리 폭. 다운. 삼거리 잡았어.
나이스.
나 와인빵 간다.
낚시야.
A 설대 다운, A 설대 다운. A 와볼래? A 와볼래? A 먹었어. A 와봐. 설해봐. 다운.
Mission clear. Red team win.
빠져도 돼? A 구 왔다. 빠져봐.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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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하나 다운. 하나 다운. 빠지자. 아, 살려줘, 씨! 설대 둘, 설대 둘. 개필?
Mission failed.
너무 아쉬운데? 일라 따면 돼. 뭐라고 하지 마. 040 아니라 041이잖아. 팀에 도움이 한 번은 됐다. 보고 있어. 인부, 인부, 인부. 얘가 잡아주겠지, 퍼플이가. 잡아.
Mission clear.
이러면 됐지.
Bomb has been planted.
하나 필이야, 하나.
천천히 할래?
필다운, 필다운.
너 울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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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배? 울배 하나 있어.
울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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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배.
반지하. 아, 반지하, 반지하. 반지하. P70.
I'm so sorry.
우리 언덕 보나?
센 있다, 센 질렀다, A 질렀다, 이거.
형 A 조심해. 내가 어깨 막을 테니까 A 조심해봐. 관계 몰라?
Bomb has been planted.
A.
A site.
아, 이거 아깝다.
Mission failed.
언더. 언더 다운. B 조심해. 아, B래. A 조심해. 오, 로게 다운.
라커 있다.
라커 있다고?
앞에.
어, 어디야?
잘했어.
B에서 죽었나? 어, 언더에서 죽었는지 B에서 죽었는지 모르겠어. 내가 저 포차에 죽었거든?
오케이야, 오케이.
여기 아니야? 죽은 거? 어, B 뛰자.
아티기 PO.
B 뛰자. 내가 갈게. 라커, 라커 가자. B 와봐.
누나는 여기까지.
아니야, 설하지 말고 오는 거 잘라.
라커 온 거 아니야? 라커 아니야?
어, 뒤 봐줘.
라커 철다리, 철다리.
큰 창, 큰 창, 큰 창, 형, 큰 창? 스나가. 아, 여기 올 것만 같은데? 아, 깜짝이야, 씨. 우리 걸렸어, 근데 여기 있는 거. 아, 왔다. 아우, 로비.
잘했어.
어디야?
뭐야? 삐입고.
야, 쇼스나. 아, 씨발, 롱 안 봐?
폭폭폭폭.
퍼스트 킬. 아니, 모자랐나?
삐입고 하나 더.
나이스.
Mission clear. Blue team win.
에롱폭.
B가 없는데?
쇼딘. 쇼딘한 거 아니야?
적배 먹었어.
쇼딘에 있다.
그럼 나 홀 먹었다?
아닌가? 어디서 죽은 거지 우리?
아, 중통, 중통, 중통!
하영이 잊지 마라.
중통? 중통!
아, 중통 P38. 중통 P38.
아니, 호감형 내가 홀에서 왔는데 왜 홀을 째는 거야? 홀 없어.
내 맘이야.
삐입고 사운드 아니야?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중통.
피 구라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데 뭐 말이 많아.
나이스. 여기 헤드셋 왜 이래 씨발 사운드가.
나이스.
미안.
Mission clear.
뒤치 아니야? 뒤치 아니야?
뒤치 뭐야? 나 반샷만
원래 잘하는데.
비설대 안에 있었어.
쟤메이 쟤는 어디 아프네. 차단해야겠다. 보여줘.
아, 아깝다.
아,
Mission failed.
고민다.
2층으로 뺄 거 그랬나?
정말.
적배. 나이스, 적배 잡았다. 적배 하나 더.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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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을.
형, 우리 똑같은 데 째고 있어. 우리 같은 데 째고 있어. 한 다른 데 봐야 돼.
아니 호감이 얘가 그거 아니야.
아.
Mission failed.
아씨.
Blue team win.
아, 레드네. 따면 가는 거고, 못 따면 뭐. 폭, 폭. B long 질렀다, B long 질렀다, B long, B long, B long. Nice, nice. Nice. 폭으로 잡았는데? 설대, B 설대.
설대 설대.
형, 삐살 때, 삐살 때, 삐살 때.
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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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
이 설대 있다?
B 둘이야, B 둘.
씨. 네. 이 둘이야 끝이야 이 둘이.
아, 아깝다.
Mission failed.
수고했어.
Blue team win.
아비.